날마다 쓰는 나의 신앙일기 TV 데일리큐티 나무향기입니다. 오늘은 출애굽기 15장 1절에서 6절을 묵상하겠습니다. 이때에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이 이 노래로 여호와께 노래하니 일러스되 내가 여호와를 찬송하리니 그는 높고 영화로우심이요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음이로다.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그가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권능으로 영광을 나타내시니이다. 여호와여, 주의 오른손이 원수를 부수시니이다. 노래는 하나님께서 사람에게 주신 매우 귀한 선물입니다. 사람은 기쁠 때나 슬플 때나 용기가 필요할 때나 두려울 때나 이 모든 감정을 노래에 담아 표현하고 있습니다. 특히 하나님을 향해 감사와 경배를 드릴 때 노래를 지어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하나님은 천사들의 노래와 찬양을 받으시며 아름다운 악기 소리로 찬양을 받으십니다. 이와 같이 노래는 감정을 표현하는 수단일 뿐만 아니라 하나님을 경배하는 도구가 되기도 하고 또한 노랫말을 통해 중요한 내용을 전달하는 도구도 됩니다. 성경 구절을 암송하는 것은 어렵지만 노래 가사를 외우는 것은 어렵지 않습니다. 리듬과 음률에 맞추면 긴 가사도 쉽게 외워집니다. 그리고 그것을 반복하는 데는 지겹지도 않고 즐겁습니다. 그래서 구약 성경에 많은 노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시편은 150편으로 이루어진 찬양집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시편을 노래하면서 그 노랫말을 외워 하나님을 언제나 찬양할 수 있었습니다. 오늘 본문도 하나님을 찬양하는 노래를 다루고 있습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백성들이 홍해를 건넌 그 감격을 노래로 만들어 하나님을 찬양했습니다. 그 노랫말의 처음은 하나님을 찬송하는 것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찬송을 하는 이유가 말과 그 탄자를 바다에 던지셨기 때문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바로의 병거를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은 훈련된 자들이었기 때문에 그들을 모두 죽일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그토록 두려워하는 병거를 물에 던지셨으니 하나님은 찬양받기에 합당하신 분이라고 고백한 것입니다.
그 다음에는 그 놀라운 일을 행하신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 묵상을 했습니다. 2절에서 여호와는 나의 힘이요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시로다. 그는 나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찬송할 것이요 내 아버지의 하나님이시니 내가 그를 높이리로다. 하나님은 우리의 힘과 노래와 구원이 되신다는 것을 묵상하니 얼마나 기뻤을까요? 나에게는 아무 힘도 능력도 없었지만 하나님께서 그 놀라운 힘과 능력으로 구원해 주시니 찬양을 드리는 것이 마땅합니다. 그에 덧붙여서 그 놀라운 능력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이 얼마나 놀랍고 감사한 일인지요. 나를 그 멸망에서 구원해 주시는 하나님을 찬양하며 또 그 하나님께서 조상들의 하나님이시며 그 조상들과 약속하신 것을 이루시는 분이시기에 그분을 높인다고 고백합니다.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찬양하는 노래가 3절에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호와는 용사시니 여호와는 그의 이름이시로다. 여호와라는 이름의 뜻은 스스로 계신 분이란 뜻입니다. 스스로 계신 분은 시작도 없고 끝도 없으신 분이시며 모든 것을 다 아시고 모든 것을 하실 수 있는 분이라는 뜻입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마음은 얼마나 감격과 영광이 넘치겠습니까? 이렇게 마음속에서 하나님을 향한 감격이 터져나오는 것이 찬양이고 경배입니다. 모세와 이스라엘 자손은 다시 한번 하나님께서 이루신 일을 노래하고 있습니다. 4절과 5절에서 바로의 병거와 그의 군대를 바다에 던지시니 최고의 지휘관들이 홍해에 잠겼고 깊은 물이 그들을 덮으니 그들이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았도다 라고 노래하고 있습니다. 이것으로 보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는 분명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들을 애굽 군대로부터 완전하게 구원하셨기 때문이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막연히 하나님을 찬양한 것이 아니었습니다. 그들이 노래하고 경배하는 것은 그들을 구원하시는 하나님을 경험했기 때문입니다. 이러한 경험이 없이 막연하게 하나님을 찬양하려고 하면 공허하고 건조한 찬양만 나올 뿐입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 군대가 돌처럼 깊음 속에 가라앉는 것을 보았고 그들의 시체가 바닷가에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것이 그들의 구원을 말해주고 있었습니다. 우리들도 하나님을 찬양하고 경배합니다. 에베소서 1장 5절과 6절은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으니 이는 그가 사랑하시는 자 안에서 우리에게 거저 주시는 바 그의 은혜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는 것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또한 13절과 14절에서는 그 안에서 너희도 진리의 말씀 곧 너희의 구원의 복음을 듣고 그 안에서 또한 믿어 약속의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았으니 이는 우리 기업의 보증이 되사 그 얻으신 것을 속량하시고 그의 영광을 찬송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제시되어 있습니다. 구원의 복음을 듣고 믿어서 성령의 인치심을 받았기 때문에 그것으로 하나님의 영광을 찬송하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찬송할 이유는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참으로 하나님의 구원을 노래하고 그분의 영광을 노래하는 사람은 복음을 듣고 믿어서 성령으로 인치심을 받은 경험이 있어야 합니다. 그것으로 하나님의 크심과 은혜로우심과 하나님 되심을 벅찬 감동으로 노래할 수 있게 됩니다. 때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흥겹고 즐거운 곡조와 리듬 때문인 것을 보게 됩니다. 그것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이 아니라도 얼마든지 그렇게 할 수 있습니다. 이 세상에 주는 많은 노래들이 그런 이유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을 받고 또한 불려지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찬양하는 찬양은 그런 이유로 불려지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우리 안에 있는 구원의 감격과 하나님의 크심을 경험함으로 우리 안에서 터져나오는 하나님을 향한 감격이 진정한 찬양과 경배의 이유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의 적용 질문을 보겠습니다. 나는 하나님의 크신 구원을 경험했습니까? 만일 내가 하나님께서 나의 모든 죄를 용서해 주시고 영원한 멸망에서 구원해 주신 것을 경험했다면 하나님을 찬양하지 않을 수 없을 것입니다. 나에게 행하신 그 크신 능력과 사랑과 은혜 그리고 온전한 희생을 생각하면 감동으로 하나님을 찬양하게 됩니다. 오늘 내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이유가 흥겨운 곡조나 나의 감정을 자극하는 것 때문이 아니라 하나님이 나에게 행하신 놀라운 구원을 경험했기 때문이기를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